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윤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칠십오 절 한 구절을 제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오늘부터 사순절의 마지막 주간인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를 위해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을 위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현재 살아가는 나의 신앙을 돌아보는 그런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통해 또 주를 향한 그 깊은 묵상을 통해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에 참여하는 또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결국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인해, 아니 유다의 배신은요 표면적인 사유일 뿐이고요, 당시 유대 지도자들의 이권 때문에 이전부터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계획이 이제서야 시행되었습니다. 대적자들은 밤에 겟세마네의 동산에서 내려오는 예수님을, 어, 잡아서요 재판을 위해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왔습니다. 하루빨리 예수님을 죽일 증거를 찾기 위해서 저지른 죄인들의 욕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죽일 꼬투리를 잡게 되는데요. 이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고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은 긍정으로 답하셨고요. 그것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신성 모독죄로 적용시켜서 사형의 구실로 삼게 됩니다. 이는 참 비극입니다. 당시의 재판은요, 보통 밤에 열리지 않고요. 그리고 또한 당시 재판은 대제사장의 집에서 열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때 그 장소에 끌려와서 어느 누구도 변호해 줄 수 없는 그 불의한 재판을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음을 하나님의 길이었기 때문에 묵묵히 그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상황을 살펴보고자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변호하거나 구출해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단지 나와 함께 있었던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그 결과를 보러 대제사장의 뜰에 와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육십구 절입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라고 말이죠. 급작스러운 여종의 추궁에 아마 베드로는 많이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자 이렇게 베드로는 말합니다. 칠십 절입니다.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저히 알지 못하겠다 라고 말이죠.
말 그대로 여기서 부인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떤 것에 관련하여 자신은 전혀 관련 없음을 어, 말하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모든 희노애락을 같이 나눴던 그 추억의 시간은요, 이름도 모를 그, 그것도 종의 신분인 사람에 의해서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첫 번째 부인을 하고 두려운 나머지 앞문, 그러니까 어, 출입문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마도 더 이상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도망치기 위함이었을 텐데요. 그때에 다시 다른 요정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가, 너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말이죠. 그러자 베드로는 두 번째 부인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부인한 것이 아니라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리고 다시 곁에 섰던 사람들까지 나서서 베드로에게 네 말투를 보니 갈릴리 사람이 맞다고 이렇게 추궁을 하니까 결국 베드로는 저주까지 하면서 세 번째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그때 이제 닭이 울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난 베드로는 밖에서 심히 통곡하게 됩니다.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고 주의 일이라면 항상 앞에 섰었던 베드로였습니다. 게다가 자신은 당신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말했던 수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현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는 나의 생명, 나의 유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예수도 버릴 수 있는 나약한 존재 아닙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그 모든 것은 가능합니다. 눈물도 흘리고 담대한 고백도 할 수 있지만 막상 그 믿음은 나의 생명과 나의 유익이 걸린 결정적인 순간에서 바닥을 보이고 맙니다. 혹시 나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닙니다. 이는 어떤 인간도 예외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여기서 세 번 부인했다는 것은 주를 따르고자 하는 모든 제자들이, 그리고 현재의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하는 모든 자들이 부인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죄된 나를 직시하고 십자가 앞에서 드러난 내 바닥을 인정하고 베드로와 같이 심히 통곡해야 합니다. 나는 세 번이나 부인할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불의한 재판을 받는 것을 알고도 먼 발치 그 바깥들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 연약한 믿음, 이런 자신을 알고도 제자로 받아주셨고 마지막까지 사랑으로 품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나를 믿지 않습니다. 오직 나를 바닥에서 건져내신 그 예수님을 믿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번 찾아오는 고난 주간이 시작되었는데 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냥 일상을 살아내며 습관적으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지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도, 우리도 베드로와 같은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 그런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어쩔 수 없는 이 죄인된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런 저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통곡하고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한날 승리하고 또 묵상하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 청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의 세 번 부인하는 사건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도 가끔은 주를 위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며 교만하게 지낼 때가 많지만 결국 우리는 나의 유익 앞에서 예수도 버릴 수 있는 바닥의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나를 믿지 않습니다. 오로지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이 고난주간 회개하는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죄인 다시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진정 주의 길을 쫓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